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지원팀장입니다. 자, 오늘 10월 1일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. 최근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오늘 현재 2.5% 정도 상승해줬죠. 자, 그렇다면 전체적으로 조금 설명을 좀 드리자면, 자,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물려 계신 구간이 이 매물대로, 자, 이 구간이에요. 자, 7만 원대인 게 보이시죠? 이 구간에서 계속 상승할 줄 알고 계신 분들이 급격한 하락으로 인해서 지금 장장 2년 6개월, 이 2년 6개월 동안 힘든 싸움을 해오셨죠. 그래서 지금 이 상승 구간에서 이 9만전자를 뚫지 못하고 있는 모습에 이 매도를 진행하려고 하시는 모습 보여져요. 하지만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. 자, 이전 이 24년도 이 급락이 뭐 때문에 일어났을까요? HBM. 이 HBM 때문이에요. 엔비디아의 이 퀄 테스트 통과하지 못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지면서 이 급락을 했었고, 이후 이 1년 동안 횡보를 하다가 올해 6월 어떤 얘기가 나왔죠? 이 AMD와 브로드컴, 이 AMD와 브로드컴의 HBM을 납품 시작했다는 내용이 나와주면서 이 HBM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되자마자 이 상승 추세로 이어진 거죠. 자, 거기에 더해서 지금 엔비디아와 무슨 얘기가 나오고 있냐면 HBM3E 이 12단 퀄 테스트 통과가 됐다는 기사가 떴죠. 확실한 발표는 이르면 9월 말에 공식 발표한다라고 했지만 지금 약간 발표 시기만 좀 미뤄졌을 뿐 이 통과됐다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고, 거기에 더해서 이 차세대 HBM4까지 엔비디아 샘플 통과됐다는 소식이 나와주면서 완전하게 HBM에 대한 불확실성이 해소된 거예요. 여러분, 무조건적으로 올라가 줄 수밖에 없어요. 자, 이 SK 하이닉스도 마찬가지로 엔비디아의 HBM 납품 시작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삼성전자와 거의 동일하게 가던 애들이 이 엄청난 급상승을 이뤄내고 삼성전자를 제쳤었잖아요. 이제 우리 이 삼성전자 바짝 추격할 거예요. 하지만 분명하게 이 일자로 급상승해주는 게 아니라 지금 단기적인 눌림, 이 단기적인 눌림 구간이 나와줄 것이라는 신호가 있죠. 그게 뭐냐면 첫째로 내일 옵션 만기일 있죠. 자, 옵션 만기일을 기점으로 단기적인 하락 나올 확률 굉장히 높고, 이 두 번째로 중요한 게 지금 미 연방정부가 셧다운, 이 셧다운에 들어갔어요.
당장 오늘 이 10월 1일 오후 1시에 이미 시작됐고 이 셧다운이 삼성전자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치냐면 당연하게도 연방정부가 이 셧다운이 된다는 건 당장 있을 이 금리에 대한 인하라던가 정책에 대해서 전부 all stop 된다는 거고, 그렇다면 이 투자자들 입장에서 봤을 때 불확실성이 추가되는 거기 때문에 이 단기적인 하락 무조건 나와줄 거예요. 하지만 제가 이렇게 단기적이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요? 절대적으로 중기적이나 장기적으로 이어질 수는 없어요. 이 선례로 보면 2013년에 오바마 정부 당시 이때도 셧다운이 한 번 있었어요. 이때 한 16일 동안 진행됐었는데 이 당시에 잠깐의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이 삼성전자가 2% 정도 하락해줬어요. 자, 그런데 바로 다시 급등을 해줬죠. 자, 그리고 또 2018년 트럼프 정부. 자, 또 트럼프네요. 이 트럼프 정부에서 다시 한번 셧다운이 나와줬었는데 역대급 최장기였어요. 35일 동안. 35일 동안 셧다운이 진행됐는데 이때는 이미 반도체 업황이 가격 하락으로 인해서 삼성전자가 약간의 하락세를 타고 있었던 시점이고 불확실성으로 인해 이 하락세가 약간의 힘을 보탰을 뿐 업황이 다시 상승세를 타자마자 이 삼성도 같이 올라줬어요. 이 말이 뭐냐면은 이 업황이 죽지 않는 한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자, 지금 현재 외인들의 포지션을 좀 보자고 하면 자, 10일 동안 매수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외인들 보이시죠? 자, 그렇다면 오늘이랑 어제 한번 볼까요? 자, 어제 오늘 포지션을 점차 변경하는 게 보여져요. 자, 지금 이 외인들, 이 상위권 매수자들이 전부 외인이에요. 이 외인들이 이 셧다운과 옵션 만기일을 모를까요? 당연히 알고 있고 전혀 문제 없다는 말이고, 오히려 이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. 우리도 이 외인들과 함께 저점을 공략해야 돼요. 자, 그래서 제 매매법은 이 외인과 기관, 이 기관을 따라가자인데 이 매매법을 활용하면 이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되면서 조금 더 경제적인 자유에 한 발 다가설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매매를 지속한다라고 한다면 자, 무조건적으로 끌고 가는 게 아니에요.
이 등락을 통한 매매를 지속한다라고 하면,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만약에 3%라고 가정을 할게요. 그러면은 이렇게 계속 등락이 반복되겠죠. 자, 그럼 우리는 이 등락을 통해서 이 3%의 수익이 아닌 15%에서 20%까지의 수익성을 만들어내면서 좋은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. 이 차익이 매매할 때마다 계속해서 생기니까 오히려 리스크적인 부분 적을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등락이 반복될 때 이런 부분들에서 제가 신호를 드리거든요. 근데 이렇게 신호를 드리고 나면 왜 올라갈 때 팔래? 왜 내려갈 때 사래? 이런 말들을 엄청 해주세요. 이게 맞냐며. <laughs> 이게 올라갈 것 같은데 뭐 더 내려갈 것 같은데 이렇게 말씀 많이 해주신데 이게 생각해보면 돈이 된다라는 거죠. 중요한 게 어디까지 올라갔을 때 팔고 어디까지 내려갔을 때 다시 주워 담느냐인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안전성, 안정성이에요. 최고점에서 팔고 최저점에서 주워 담을 수 있기만 한다면 누구나 다 매매를 쉽게 하겠죠. 하지만 이 욕심만 있는 매매를 하게 된다면 저는 말리고 싶어요. 제가 외인과 기관의 매매를 따라간다라고 했지만 그만큼 이 안전성이 뒷받쳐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저는 그들의 매매법을 따라갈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안전한 타점을 드리는 거죠. 근데 제가 이렇게 타점 잡고 신호를 드리잖아요. 그러면은 그 신호에 못 따라오시고 물리고 뭐 수익성 낮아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신호도 꽤 못 보시는 분도 있어요. 네, 그래서 제가 이 숟가락을 들고 입에 그냥 넣어드리기로 했어요. 이 매수 타점, 이 매도 타점 소화만 시키시면 돼요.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다이렉트로 보내드릴 거예요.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하나 띄워드릴게요. 자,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. 자, 010-8691-0229 이 번호로 자, 삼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는 문자 보내주신 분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, 구독자님이라고 저장 후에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, 매도 타점, 사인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좀 맛보게 해드릴게요. 자, 다시 한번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삼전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분들 전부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한 후에 이 매매 타점 문자로 보내드릴 건데 무료예요. 단체 문자로 이게 날아가거든요.
단체 문자로 쫙 보내드릴 건데 그 타점마다 답장하시게 되면 저 여러분들 문자 확인하느라 정확한 타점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답장은 안 해주셔도 되고 여러분들 마음 충분히 알고 전달되고 있어요. 대가성 바라는 거 절대 없고요. 이 구독, 좋아요 이거 정도만 좀 부탁드릴게요. 바라는 게 있네요. 구독과 좋아요. 자, 그런데 여러분 몇몇 분들이 문자로 그러시더라고요. 야, 아니 이렇게 다 알려주고 하면 뭐가 남길래 이렇게까지 하냐, 이 대가성이 없는 게 말이 되냐, 의심스럽다라고 하시는데 바라는 거 있잖아요. 구독과 좋아요. <laughs> 근데 제가 그러면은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자, 저 처음 주식했을 때 이 수억을 잃었거든요. 수억을 잃었었는데 이게 얼마인지는 비밀이에요. 너무 많아서 <laughs> 비밀인데, 자, 사실 말하기도 조금 부끄럽긴 한데 이 8, 9년 정도, 8년에서 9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자, 그때 당시에 정말 큰 금액을 잃어보니까 사람 인생이 많이 바뀌더라고요. 그때 당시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 전혀 없었고요. 욕만 먹기 바빴어요. 지인들한테. 아, 미쳤냐, 정신 나갔냐, 막 이러면서 아무도 응원 안 해주고 위로도 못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그때 생각하면은 조금 너무 외롭고 서럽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로 저 같은 분들 계실까봐 다 같이 으쌰으쌰 해서 같이 잘 되자라는 의미로 도와드리는 거예요. 제가 늘 말씀드리죠. 주식 혼자 하면 너무 외롭고 힘들어요. 이 방향을 잡아줄 선생님이 필요하고 그리고 동료도 필요해요. 저 같은 경우엔 이렇게 동료. 전 동료가 너무 필요해요. <laughs> 근데 여러분들은 선생님과 동료가 필요하시겠죠. 자, 그러면 상부상조다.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도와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선물 가지고 왔어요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리고 오늘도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감사의 의미로 말씀드린 큰 선물 준비해왔어요. 자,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 자, 여러분, 투자를 하시다 보면 꾸준한 수익 정말 중요하죠. 하지만 크게 한번 유의미한 수익이 절실하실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준비했어요. 자, 잡기만 하면 최소 300% 이상 수익 내는 이 세력주 포착법. 아주 이해하기 쉽고 바로 실전 매매에 적용하시게끔 준비 한번 해봤고요. 이 세력의 큰 흐름에 올라타는 법 지금 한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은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이 밥그릇 3번 자리.
이 밥그릇 3번 자리를 노려라. 이 밥그릇이 뭐냐면 종목 선정하시다 보면 이 화면에 보이시는 이 밥그릇 모양 차트 보이실까요? 이 밥그릇 모양의 차트가 형성되는 종목이 있는데 이 밥그릇 모양의 차트 패턴이 명확한 세력, 이 세력의 개입 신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이 세력들은 이 먹잇감을 발견하면 이 첫 번째로 어떻게든 적정 주가보다 떨어지는 하락 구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냅니다. 그 이유는 당연히 싸게 매집할수록 후에 본인들이 만들어낼 이 상승 구간, 이 상승 구간의 차익 더 많이 챙길 수 있겠죠. 자, 1번 구간에서 없는 악재, 이 없는 악재도 끌어내서 주가 끌어내리고 2번 횡보 기간에서 아주 천천히 6개월, 뭐 짧게는 6개월에서 길게는 뭐 5년에서 10년, 5년에서 10년까지도 최대한 티 안 나게 수량을 모아가요. 자, 여기서 우리는 중간중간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긴 매집봉이 뜨면서 평소보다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이 주기적으로 포착될 때, 아, 이때 분할 매집이 들어갔구나 유추하는 거예요. 자, 그림상으로 볼 때는 자, 여기가 가장 주가가 싼데 그럼 이 매집봉 뜰 때 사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그 욕심 정말 과감하게 버리십시오. 방금 말했죠. 길게는 5년, 5년에서 10년까지도 간다고 말씀드렸어요. 이게 정확히 몇 년짜리 계획인지는 당연히 이 세력들만 알겠죠. 자, 근데 욕심 부려서 이 구간에 들어갔다가 뭐 개미 털라고 계속 흔드는데 언제 갈지도 모르는 거, 간다 간다 하면서 들고 있기가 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힘들거든요. 대부분 못 하세요. 그렇다면 어디서 잡아야 될까요? 자, 여기 이 3번 구간에서 뭐 224일선에서 상단 한번 뚫어주는데 여기가 상승 전에 개미 물량 체크하는 이 패턴이라는 거. 자, 여기서 만약에 세력들이 출발을 하려면은 이 마지막으로 여기서 1번 구간에서 물린 개미들이 본전 매도, 이 본전 매도 물량 흡수하려고 원투 치면서 주가를 살짝 눌러줘요. 그러면 여러분은 이 3번 돌파 자리 이후에 이 눌림목 구간이거든요. 이 눌림목 구간에서 잡는 연습을 하시면 어떤 종목에 탑승을 하시는 거냐 보시면 지금 보시는 이런 종목들에 타실 수 있어요. 자, 보이시나요? 기가 막히죠? 놀랍게도 다 똑같아요, 지금. 이게 지금 다 같은 종목이 아니라 다 다른 종목의 차트들이에요. 이 똑같은 패턴 한번 보세요. 알고 보면 웃음밖에 안 나오죠. 위에 두 개, 삼천리랑 서울가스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밥그릇 패턴 정확하게 나오고 있죠. 밥그릇 패턴이 명확하게 나와줬던 종목이고 여러분이 이제는 알았으니까 저랑 같이 이런 자리 선점하셔야 된다는 거예요.
자, 여러분이 그래야 이 시장에서 큰 돈 버실 수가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영상 초반에 제가 즉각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선물 드린다고 했죠. 이 기법 꼭 숙지해 주셔야겠지만, 자, 여러분들 뭐 회사 다니시고 사업하시고 하시다 보면 이 종목 찾는 게 정말 쉽지가 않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. 이 기법을 토대로 제 노하우까지 더해서 제가 지난 6개월, 이 6개월 동안 유심히 지켜보던 세력 매집자리 포착해둔 종목이 있어요. 이 매집, 수급, 거래량 다 체크했고요. 그 밥그릇 3번, 아까 말씀드린 3번 눌림목자리 나오기 직전인 종목이에요. 들어오는 수급량 체크했을 때 최소 300% 이상 뛰어줄 초대형 종목이에요. 이 종목명 궁금하신 분들 지금 문자, 바로 문자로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. 보이시죠? 010-8691-0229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, 자, 이거는 빠르면 이번 달 안에 무조건 출발할 종목이기 때문에 이 고민하실 시간 없습니다. 지금 제 말을 듣고 급하게 문자창 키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, 한번 받아봐 마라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겠죠. 근데 이 작은 차이가 한 달, 이 한 달 뒤 계좌 사이즈가 굉장히 달라지실 거예요. 심플하게 진짜 히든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반나절 안으로는 이 종목명 보내드릴 테니까 뭐 차트 보고 딱 결정하세요. 기가 막힐 거예요. 항상 좋은 영상 제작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저희 감사한 구독자님들께 단언컨대 올해 가장 큰 수익을 안겨드릴 이 종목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고요. 이 상단에 있는 제 번호 010-8691-0229 이 번호로 문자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 돼요. 자, 오늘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이상 지원팀장이었습니다.